오늘 우리 증시의 희비가 엇갈렸습니다. 외국인의 약 이천백십오억 원 순매수세에 힘입어 코스피는 영 점 이사 퍼센트 소폭 상승하며 웃었지만 코스닥은 외국인과 기관 매도 물량에 밀려 영 점 삼칠 퍼센트 하락 마감했습니다. 오늘 시장의 주인공은 바로 애플이었습니다. 간밤 미국에서 아이폰 십칠 판매 기대감으로 애플이 사상 최고가를 경신하자 국내 관련 부품주들이 일제히 폭등했습니다. 애플의 최대 수혜주로 꼽히는 엘지이노텍은 장중에 오 퍼센트 넘게 급등하며 오십이 주 신고가를 새로 썼습니다. 비에이치 등 다른 아이티 부품주들 역시 축포를 터뜨렸고 기존 주도 테마였던 원전 관련주, 한전기술 등과 유리기판 관련주, 켐트로닉스 등도 강세를 이어가며 시장을 방어했습니다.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장중 오십만 원 선을 돌파하는 등 아이티 업황 개선 기대감도 한몫했습니다. 내일 이십이일은 국내 구월 생산자 물가지수 발표와 함께 미국 테슬라의 실적 발표가 기다리고 있으니 절대 놓치지 마세요. 이상으로 주식공장의 별과 우주였습니다. 투자의 책임은 본인에게 있습니다.